안녕하세요. ShashaTV의 샤샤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저는 캐릭터를 확인을 해보니까 일단 가장 무난하게 마리오로 결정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Here we go!
오, 다 같이 만찬을 즐기고 있네요. 오, 갑자기 무슨 일이야? 꽝, 꽝. 쿠파 부대가 나타났어요. 오, 무시무시한 손이에요. 피치! 와! 헐, 다 날려버렸어요. 아니, 이럴 수가. 어? 도토리! 저기야! 바로 저기야! 피치를 구하러 가자! 과연 이들의 운명은? 얘 누구죠? 요시인가요? 요시? 오! 여러분, 망구아들이에요, 망구아! 신비아파트 망구아들! 오, 쿠퍼 부대들. 첫 번째, 도토리 평원! 가보자! 도토리 평원 첫 번째, 시작의 도토리 평원. 달려봅시다! 우후. 벗어나라, 벗어. 아니네, 벗어 아니네. 어서 커지자! 오! 꽈당, 꽈당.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 슈퍼마리오를 되게 좋아했는데 늘 드는 의문이 있었어요. 오, 망토다. 이 동전 먹으면 대체 뭐가 좋은 거죠? 아시는 분 댓글로 설명 좀 남겨주세요. 우와, 쟤 누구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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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먹고 보자, 먹고 봐. 어? 매달렸다, 매달렸다.
아, 오, 아, 이런. 하지만 괜찮다는 거. 우와! 꽝! 오! 오오오오! 밑으로 들어왔어요. 저기 어떻게 가는 거지? 매달리는 모습이 상당히 귀엽네요. 아주 중간 세이브 해야 돼. 중간 세이브. 저 검은색 악마 표시 중간 세이브. 됐어. 끝. 자, 또 먹어주시고요. 그럼 혹시 이거 망토 있는 거 보니까 날아다니는 기능 있는 거 아니에요? 날아라, 날아라, 날아라. 다양한 기능이 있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짠! 또 먹어주시고요. 이 벽에 붙는 기능이 있나 봐요. 우와! 오, 역시 시작의 도토리 평원이라 오, 굉장히 쉽네요. 우와! 여러분, 마지막까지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Oh yeah, Mario time!
클리어! 이어서 가보죠. 도토리 평원 두 번째, 여러모로 기울어진 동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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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망부아들 무섭지 않아? 공격, 공격! 공공공공. 망부아들! 공격 받아라! 오, 망부 안 죽나? 죽었죠? 망부아? 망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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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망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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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부아! 망부아 핵심이야! 빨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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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망부아 안 죽나? 자, 망부아 공격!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망부아 공격! 망부아 공격! 아니, 망부아 아니고 버섯 공격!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지는 거 있나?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오, 없네. 내려가서 슉슉슉 먹어주시고요. 달려서 달려서 야야야야야야야야.
자, 오, 예뻐요, 여기. 보석바 느낌인데요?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여러분, 확실히 시작의 평온보다 확실히, 오, 평온하지가 않군요. 오, 이야! 으아, 안 돼! 이 망부야! 용서 못해! 하지만 지금 죽일 방법 없다는 거. 오, 확실히 차이가 시작의 평온보다는 약간 더 난이도가 있어요. 잘 건너뛰어주시고, 이약! 오, 좋아요, 좋아. 꽝! 응? 꽝! 이거 꽝 안 되지? 점프하고, 꽝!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달려갈 수 있나, 이거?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빠져, 빠져, 빠져. 우리 저거 욕심내지 말고요. 중간 세이브. 고고. 주시고, 꽝! 점프하고, 꽝! 이거 하나만. 다른 거 없나? 오! 따다다다다다. 자, 망부와 처치용으로 이거 먹어줘야 돼요. 예쁜 꽃 이거 먹읍시다. 망부와 너희들 다 끝났어, 이제. 망부와! 슝. 가자, 가자. 갑시다. 쭉쭉. 재밌는데요? 오, 망부아들 뭐 두렵지 않아요. 두렵지 않다! 난 두렵지 않아! 자, 점프! 드디어 하늘로, 지상으로 올라가네. 어? 어? 안 돼! 뭐야, 시간 초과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됐어, 됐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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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끝! 여러분, 고지가 보입니다. 멀리 날아서, 짜잔!
Oh yeah, Mario time!
Oh yeah, 마리오 타임. Clear! Hey! 응? 누가 부르는데? 누구지? 여행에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 Thank you! 오, 무슨 일이죠? 오, 헉, 피치가 불러요. 쿠파에게 점령되었나봐요. 새로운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아이템 목록은 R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 R로 들어오니까 도토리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먼저 한번 가고, 블록 안에 든 아이템을 드릴게요. 이제 섞을 테니까 악마를 뽑지 않도록 잘 봐주세요. 자, 여러분 잘 봐주세요. 자, 다 같이 시작! 오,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나는 왕관 뽑고 싶은데. 오, 블록 두 개를 두드려 주세요. 악마가 든 블록을 두드리면 종료되니까 조심해 주세요. 아, 저는 요거 하나랑, 다 왜 못 뽑지? 이거, 이거, 이거! 살았다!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도토리 평원, 빙글빙글 톱니바퀴 요새. 만만치가 않을 것 같은데요. 들어가 봅시다.
It's a go time!
빙글빙글 톱니바퀴 요새. 빙글빙글. 오, 저 위에 보여요? 저게 뭐야? 좀비 거북인가? 자, 톱니바퀴 잘 따라서. 오, 정말 만만치가 않아요. 만만치가 않아요. 오, 저 뭐야? 오, 얘는 안 죽어요. 헐. 새로운 걸 먹었는데 이걸로는, 아, 이렇게 얼릴 수가 있네요. 오, 근데 느낌 조금 이상하죠? 아, 얼리는데 이게 조금 이따 풀리네요. 얼리는 게. 그러면, 쟤 뭐야? 쟤 데려가서. 오! 아, 얼린 다음에 부숴줘야 되는군요.
자, 계속 신중하게 해봅시다. 여러분, 여기 잘못하면 짜부콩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신중하게 올라가 주시고요. 이야! 타이밍 잘 맞춰야겠죠? 오, 꽝. <laughs> 꽃잎 떨어뜨렸어. 오, 오. 얘 한번 그냥 죽여볼까요? 어떻게 되나? 그냥 죽이면 부서지네요. 하지만 다시 살아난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이고! 다시, 다시, 오, 안 돼, 안 돼. 제가 나름 마리오는 잘 하거든요. 오, 역시 잘 부쉈어요. 다음은, 야! 잘못 부딪히면 안 돼. 오! 죽이지 말고 갑시다. 꼭 죽여야 하는 애들만 죽이고. 오, 안 돼! <laughs> 다시. 이야! 요걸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고, 가고, 가고. 자, 신중하게, 침착하게, 타이밍 잘 맞춰서. 으아! 으아, 오, 너무 빨라. 됐다. 여러분 드디어 중간 세이브. 그럼 어디로 가야 되죠? 여러분, 짜부콩이 될 수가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오, 오, 안 돼! 안 돼! 오, 아, 그냥 타고 가면 되는구나. 오, 여기 진짜 어려워. 오, 타이밍, 아, 안 돼! 아, 다시 나왔네요. 여러분, 진짜 짜부콩 될 수 있습니다. 조심히, 신중하게, 타이밍 잘 맞춰서 해주세요. 아, 이번에 실수하면 안 될 텐데. 다행히 중간 세이브가 돼서 다행이기는 한데. 으아, 안 돼! 아! 여러분, 제가 사실 마크는 핵초보인데 진짜 마리오는 잘 하거든요? 근데 <laughs> 오늘 실수가 많네요. 자, 다시 가볼게요. 자, 침착하게 가주시고요.
오, 그래, 그래, 먹자. 먹고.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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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없어져! 탔어요, 탔어. 아까 한번 짜부콩 되고 나니까 상당히 위축되네요. 오, 왔어요, 왔어요. 많이 왔어. 뭐 하는 데지? 오! 날라왔어, 날라왔어. 좋아. 얼음꽃 먹어주시고요. 자, 다음. 안 돼, 안 돼. 오, 왔어요, 왔어요. 드디어. 이제 쿠파에게로 가는 건가요? <laughs> 오, 안 돼, 안 돼. 잠깐만. 안 돼. 야, 너 왜 이렇게 난리치면서 오냐? 야, 야, 야. 아, 무서워. 아니, 이거 분노냐? 아, 안 돼. 여러분, 불길하죠? 안 돼.
Oh no! Oh, it's a good time.
다시 잘 해보도록 할게요. 아, 참. 아, 여기서부터야. 아무래도 이 얼음꽃을 잘 먹고 그걸로 얼렸다가 두드리는 수법으로 그 얼음을 깨는 방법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Oh no!
아, 여러분. 집중력이 흐트러진 것 같아요. 다시 갈게요.
It's a good time.
잘하는데? 나 원래 잘하는데. 왜 이러지? 여러분, 슈퍼마리오는 별거 없어요. 집중력, 타이밍, 요게 중요합니다. 제가 집중력이 좀 떨어졌나 봐요. 제가 원래 되게 잘하거든요. 여기서 집중해 주시고요. 오, 바로 집중력. 자, 여기서 바로 점프! 바로! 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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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가주. 자, 여기 올라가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Oh no! Ah. It's a good time.
아무래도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부분. 너무 많이 죽었는데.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모범 플레이인데요. 너무 많이 죽으면 어떻게 게임을 하는지 루이지가 시범을 보여줘요. 저는 자존심이 상하니까 요거 하지 않고요. 직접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성공해 볼게요.
자, 점프! 자, 집중력 있게 날아가 주셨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 좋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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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드디어 됐습니다. 오호. 여기서 얼음꽃을 먹어줘야 돼요. 얼음꽃을 먹고 그걸로 이제 그 쿠파 부하를 죽여야 되거든요. 없애버려야 돼요, 우리가. 자, 갑니다. 다시 한번 재도전! 모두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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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안 돼. 아, 불길해. 이거 아니야. 불길해. 오, 한 대 꽝. 한 대 또 꽝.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집중력 있게. 안 돼, 안 돼. 아.
Oh no! Ah. It's a good time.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래요. 제가 원래 되게 잘하거든요. 정말로 실수하지 않고 집중력 있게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눈물이 나네요, 진짜. 점프. 오, 여기는 더 이상 실수하지 않아. 여기는. 히히, 날라오고, 날라오고. 확실히 익숙해진 것 같죠? 갔어. 아, 계속 이러고 있어. 안 돼! 야, 언제까지 뛰어 올라왔어요. 자, 한 번 치고, 꽝! 자, 한 대 치고, 오, 오. 자, 잘 도망 다니면서, 아! 오! 두 대 쳤고요. 오, 오, 두 대, 오! 이렇게 쉬운 거를.
Mario number one!
아, 정말 이렇게 쉬운 걸. 도토리 평원 점령한 건가요? 아닌가요? 또 있네요. 가봅시다. 저장해야 됩니다. 오케이.